경찰조사 변호사, 성폭력 범죄 혐의 조사 시 조언 방법은 성폭력 범죄 혐의로 경찰 조사를 받는 경우 변호사 조언은 사건 초기 대응부터 출석 전 준비까지 체계적으로 이루어져야 하며 피의자 권리 보호와 진술 전략 수립이 핵심입니다. 변호사는 조사 과정에서 질문에 대한 대응 방법, 진술 내용 검토, 증거 자료 정리, 법적 쟁점 및 불리한 추측 방지 방법 등을 안내하며 필요시 경찰과의 조율을 통해 조사 참여 방식을 조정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심리적 압박 상황에서 피의자의 안정과 침착한 대응을 지원하고 혐의의 사실관계와 양형 요소를 분석하여 사후 전략을 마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출석 전 충분한 상담과 자료 준비를 통해 조사 과정에서 불리한 진술이나 오해를 최소화하며 향후 공소 제기 및 재판 단계까지 고려한 종합적 법률 조언이 필요합니다. 변호사 참여는 조사 단계에서부터 사건 전반에 걸쳐 권리 보호와 전략적 대응을 강화하는 핵심 수단이 됩니다.